3억을 투자해서 한 6, 7억 정도 만들 수 있다는 게 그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엄청난 시장을 그냥 떠내보낼 순 없잖아요. 네, 미리미리 공부하고 투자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해서 이제 우리는 3억을 갖고 온 거예요. <laughs> 1억으로 비트코인 투자를 아주 잘해서 이제 2부죠. 2부는 이제 저는 서울 분양권을 되게 좀 기회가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울 분양권 시장. 이게 또 제가 되게 좀 집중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제가 계속 임장도 많이 다니고 있거든요. 서울 분양권 시장. 그러니까 뭐 아이디어는 이렇습니다. 서울이어야 돼요. 서울. 네, 일단 서울 분양권 시장을 제가 보고 있는데, 이제 내년부터는 분양권 시장이 열리기 시작할 거예요. 서울 같은 경우에 분양권 전매 시장이 다시 열립니다. 그러니까 분양권 전매 시장이 다시 열리는데 2024년에 분양권 그럼 사면 되냐? 저는 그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2024년에 투자하면 위험합니다. 제 눈에 상당히 위험해요. 그럼 언제가 안전하냐? 서울 분양권 시장은 분양가는 높아지고 부동산 시장은 계속 또 어느 정도 보합세나 침체장을 좀 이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불장이 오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부동산 시장이 침체돼 있다는 거는 매수 심리가 아주 낮아졌다는 얘기인데 분양가는 더 비싸졌습니다. 네, 이러면 사람들이 분양을 잘 받을까요? 좀 쉽지 않겠죠. 미분양이 나거나 분양이 되더라도 빨리 팔고 싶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분양을 받았더라도 무피에 가깝게 그냥 전매로 던져버리는 물건들이 되게 많아질 겁니다. 이렇게 되는 게 2024년은 제가 봤을 때 이때부터 좀 기회가 있긴 하겠지만 너무 성급해요. 왜냐하면 2024년 처음에 그 둔촌주공이죠. 올림픽 파크 포레온, 거기가 이제 전매 물건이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근데 비싸게 나올 겁니다. 뭐 듣기로 피가 뭐 6억이 벌써 붙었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피 6억이면 13억에 분양했으면 84가 19억이거든요. 이 금액에 사는 게 맞는지 그거 잘 모르겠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고, 그리고 입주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이래서 리스크가 좀 큰 것 같아요. 네, 2024년은 비트코인 같은 거 투자하면서 저는 기다릴 겁니다. 현금 모으면서 기다리거나 아니면은 뭐 비트코인 모으면서 수익을 좀 보거나, 물론 수익 못 볼 수도 있죠. 이건 어디까지나 시나리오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한 이대로 세상이 흘러갈 수도 있겠지만 세상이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잖아요. <laughs> 제 맘대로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저는 이렇게 할 거고, 다른 시나리오면 또 다르게 또 대응하면 되잖아요. 그쵸? 제가 뭐 그것만 보면 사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024년에 바로 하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진 않고, 제가 아까 비트코인을 한 2025년이나 2026년 뭐 요 정도까지는 가져갈 거라고 했잖아요. 그쵸? 일부 수익금을 현금화하고 그 다음에 분양권 시장 전매 나오는 그 시장에 매수를 하기 시작할 거예요. 여기에 내 시드는 3억이 있겠죠. 시나리오이긴 하지만 1억이 현재 3억 된 겁니다. 네, 너무 기분이 좋죠. 그러니까 나는 비트코인이 현재 한 5천만 원 정도 되는데 한 1.5억이 된 거예요. 1억으로 투자했으니까 2개 정도 투자했었다고 <laughs> 치고, 그러면 1억 5천이 됐으면 3억 되잖아요. 그쵸? 이렇게 됐다고 가정하고 앞으로 시나리오를 한번 세워볼게요. 이게 지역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니까 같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제일 유망하게 타이밍이 지금 제일 잘 맞겠다 싶은 게 사실 이게 노량진 쪽입니다. 노량진. 노량진은 지금 관천 안 돼도 되게 많죠. 8구역 관천 왔고요. 네, 5구역 관천 왔고 1구역이 제일 늦어요. 6구역과 2구역과 4구역이 조금 빠른 편입니다. 2구역, 6구역이 뭐 가장 빠른 것 같고요. 이미 이주했으니까 요쪽이 좀 빠르고 요쪽이 조금 더 걸리고 뭐 그 정도로 생각하면 되는데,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 한 2025년, 26년 요쯤에 일반 분양을 하거나, 일반 분양을 하는데 미분양 나오면 줍줍 가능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미계약분 줍줍도 가능하고 일반 분양 줍줍을 하거나 아니면 분양권 전매한 거를 살 수 있죠. 지금은 1년 후에 팔 수 있는데 이게 기간이 줄어들 수도 있어요. 네, 앞으로 정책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부동산 침체장이 오래 가면 오래 갈수록 전매가 좀 빨리 풀릴 가능성이 높죠. 나중엔 그냥 바로 팔 수도 있는 시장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2025년, 26년, 길게까지 보면은 한 27년 요렇게는 저는 그래서 분양권을 좀 집중적으로 투자를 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시기가 맞는 곳들이 여러 곳들이 있는데 제가 오늘 다 알려드릴게요. 뭐 감추면 뭐 하겠습니까? 아끼는 거 없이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제일 관심 있는 데는 노량진이에요. 노량진이 타이밍이 여기에 좀 잘 맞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노량진이 59 타입 같은 경우에 뭐 한 14억 정도 나왔다고 쳐보세요. 엄청 비싸죠. 만약에 14억에 나오면은 미분양이 날 가능성이 꽤 있다고 생각 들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완판이 이게 14억에 다 나오면은 어딘가는 완판될 수도 있고 어딘가 미분양이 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14억에 나왔다고 치면 보통은 계약금 10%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럼 한 1억 4천 정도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3억 모았다고 가정했잖아요. 그러면 두 개를 매수할 금액이 됩니다. 근데 한 단지에 두 개 사고 이건 하지 마세요. 너무 위험합니다. 시기를 다르게 하던가 단지를 다르게 하던가 좀 두 개를 분산해야 돼요. 같은 곳에 두 개를 사지 않습니다. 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한 개 한 개 따로따로 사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뭐 1억 4천, 1억 4천 해서 2억 8천이 뭐 들어가게 되겠죠. 아시다시피 분양권 전매는 취등록세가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세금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매수할 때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레버리지가 10배죠. 중도금 대출 받을 수 있다고 치면.
레버리지가 크기 때문에, 레버리지 큰 거는 수익성이 큰 게 장점이긴 한데 망할 수도 있어요. 네, 이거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은 대출 받아서 하면 안 돼요. 그거는 어디까지나 대출 안 받고 레버리지 안 쓰고 하니까 뭐 그런 면에서 안전성이 있는데, 이거는 부동산이라서 안전할 수도 있겠지만 레버리지가 되게 큽니다. 그래서 위험한 투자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다 위험한 투자입니다. 리스크가 있으니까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네, 본인이 판단하셔야 됩니다. 제가 얘기한 대로 스토리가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다만 저는 앞으로 이렇게 투자할 거라는 뜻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두 채를 분산해서 매수를 합니다. 근데 이 두 채가 다 수익이 나면 좋은데 안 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럼 뭐 예를 들게요. 예를 2025년에 분양을 해서 줍줍이 나와서 매수를 했는데, 그리고 이제 한 뭐 예를 들어서 2028년에 입주를 한대요. 근데 입주하면은 등기 쳐야 되잖아요. 그쵸? 등기를 칠 때는 취등록세도 나가고 돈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등기는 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등기는 치지 마시고 또 다른 데로 갈아타거나 뭐 하는 방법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전매해서 팔아야 됩니다. 등기 치지 마시고, 네, 미리 전매하고 팔아야 돼요. 욕심내지 마시고, 아, 여차하면 내가 들어가서 살지 뭐 하는 생각을 갖는 순간 우리의 시나리오는 다 깨지는 거예요. 내가 들어가서 사는 순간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시드가 여기에 실입주하는 집 한 채로 끝나게 되는 거예요. 그럼 큰 돈 버는 우리의 계획은 다 물거품이 됩니다. 잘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는 지금 실거주 집 한 채 마련하는 게 아니라 1억으로 큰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지금 시나리오를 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매를 하시고 등기는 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요렇게 하면은 기간이 꽤 있으니까 2025년부터 7년까지 한 3년 정도, 2026년부터 8년까지일 수도 있어요. 네, 대략 한 3년 정도. 요때는 분양권 위주로 많이 보러 다니면서 서울 분양권입니다. 여기에 좀 투자를 집중할 생각입니다. 저는 이제 지역을 말씀드릴게요. 노량진, 네, 여기가 타이밍이 아주 잘 나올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리고 조금 늦긴 합니다. 여기보다 한 2년 정도 늦긴 한데 이쪽에 기회가 있을지 없을지 뭐 알 수 없습니다. 보면서 대응해야 돼요. 북아현 2구역, 3구역. 2구역은 조금 늦고 3구역이 좀 빠르니까 요것도 운 좋으면 운때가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좀 상황을 좀 보셔야 됩니다. 요 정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뭐 참고 삼아서 말씀드리면 이번에 막 분양했던 데들 있잖아요. 이문 1구역, 뭐 3구역, 휘경 3구역 뭐 요런 데들 있잖아요. 요런 데들은 아마 타이밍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잘못 사면은 등기 쳐야 될 수도 있으니까 좀 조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강남권의 분양이 내년에 좀 있을 거잖아요. 얘네들은 제 생각에 분양권 투자 기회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분양가 상한제잖아요.
그래서 워낙에 좀 싸게 분양할 것 같아요. 미분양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생각이 들고, 그러면 프리미엄을 꽤 많이 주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러면 우리의 계획이 좀 수포로 돌아가니까 아쉽지만 강남 3구나 용산구 쪽은 투자를 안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 투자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투자라는 게 투자금이 적게 들고 수익금이 커야 이득이 있잖아요. 용산구도 물론 3구역에 기회가 있을 수 있는데 여기도 아마 금액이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미분양이 나면 그거는 좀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시기나 뭐 이런 걸 좀 보긴 해야 되지만, 네, 여기는 좀 관심 갖고 볼만한 단지다. 여긴 분상제 이슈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제가 생각하기에 딱 좋은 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일 좋은 데는 제 생각에 노량진인 것 같고, 네, 두 번째는 아현 3구역. 아현 3구역은 시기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네, 시기가 맞으면 투자하고 우리가 원하는 여건이 안 되면 투자를 안 하면 됩니다. 네, 세 번째는 한남 3구역 같은 데인데 한남 3구역은 아마 기회가 오기 어려울 것 같아요. 여기랑 기타 뭐 강남권, 강남이나 서초의 분양들이 나오는 이 정비사업들, 얘네들을 좀 잘 보고 있는데 여기에는 아마 기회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요쯤에서 기회가 꽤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상계 같은 데도 좀 뭐 생각 중이실 수 있는데 여기는 좀 여러모로 타이밍이나 뭐 금액이나 좀 잘 안 맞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노량진을 제일 좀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저의 계획입니다. 네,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요 수많은 정비 사업지들을 우리가 다 모르잖아요. 그쵸? 얘네들을 뭐 차곡차곡 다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다 공부하는데 얼마나 오래 걸리겠습니까? 네, 비트코인 투자하면서 <laughs> 네, 이런 것들 공부해 보시는 거죠. 이런데 청약하고 단지 알고 이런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지 않겠습니까? 서울 분양권 시장을 제가 공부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청약이나 분양권 시장에 대해서 궁금하다, 나도 저런 투자는 좀 해보고 싶다, 괜찮은 것 같다 생각하시면 제가 이건 강의를 하니까 네이버에다가 성정길 치시면 블로그가 있습니다. 블로그 들어오시면 청약 생기초가 있어요. 여기에서 상세한 단지라던가 청약 전략이라던가 분양권 투자 전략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관심 있는 것들을 강의를 하는 거지, 저는 관심이 없는데 투자하기 별로인데 네, 이런 걸 강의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저는 여기에 기회가 되게 많다고 생각해서 부족하지만 그래도 같이 공부하는 마음으로, 뭐 너무 싸지 않습니까? 네, 두 달 같이 공부하는데 10만 원이면 네, 충분히 최저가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근데 이거 필수는 아닙니다. 네, 여러분들 알아서 공부하시면 돼요. 청약은 사실 유튜브에도 내용이 많고 하니까 네, 충분히 알아서 책 보고 유튜브 보면서 공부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필요하시면 네, 신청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분양권 투자를 잘하면 얼마 벌 것 같냐 라고 물어보시면, 예를 들어서 노량진의 몇 구역인지는 뭐 이야기 안 할게요. 그게 어디가 걸릴지도 사실 잘 모르고, 노량진의 5구 타입이 14억에 분양했다. 그리고 만약에 미분양이 났다. 우리는 1.4억이 들었잖아요. 그쵸? 그러면 5구 타입이 얼마까지 올라갈까요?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저는 노량진은 그래도 흑석동하고 비교를 좀 해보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흑석동을 넘어갈지 흑석동을 따라갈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흑석동하고 노량진하고 다 완공이 됐을 때 가격 차이가 어마어마할 거라는 생각이 들진 않거든요. 흑석동의 가격들을 참고해서 아, 요 정도까지는 바라볼 수 있겠구나 라고 우리가 예측은 할 수 있겠죠. 흑석동에서 제일 대장 아파트가 아크로 리버 하임이거든요. 요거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시죠. 여기가 현재 한 16억 정도 호가가 나와 있고요. 네, 실거래가는 한 16억 4천, 그러니까 대략 한 16억 정도 바라볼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14억에 매수를 했는데 만약에 16억에 매도를 했다. 근데 우리가 그러면 시세 차익이 2억 정도 있는 거잖아요. 네, 여기에 세금은 내야 됩니다. 네, 양도세 전매하더라도 내긴 해야 될 거고요. 근데 우리가 투자한 게 한 1억 4천 정도 투자했잖아요. 1억 4천을 투자해서 2억을 수익을 얻었으면 엄청난 수익률이지 않습니까? 세금 떼고도 뭐 거의 100%에 가까운 뭐 수익률이니까. 근데 우리가 두 채를 투자했으니까 제가 아까 3억을 투자해서 이거를 혹시나 타이밍이 잘 맞으면 한 번 더 전매를 할 수 있다고 치면 3억을 투자해서 한 6, 7억 정도 만들 수 있다는 게 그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될지 뭐 그런 기타 자세한 거는 저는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켜봐야 됩니다. 지금 분양권을 바로 사라는 건 아니고 지금부터 공부를 하고, 공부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제가 서울 분양권이라고 얘기했지만 서울 분양권 앞으로 나올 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뭐 휘경이나 이문, 뉴타운 뭐 요쪽도 다 분양이 어느 정도 됐잖아요. 얘네들도 다 나중에 분양권 시장에 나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좀 더 올라가면은 장위 뉴타운 있잖아요. 얘네들도 이제 곧 있으면은 다 분양권 시장에 나오게 될 겁니다. 엄청나게 많은 물량들이 분양권 시장에 풀리게 돼 있어요. 둔촌주공도 마찬가지고 이 엄청난 시장을 그냥 떠내보낼 순 없잖아요. 네, 미리미리 공부하고 투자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확신까지는 아닌데 높은 가능성으로 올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그런 기회가 오면 투자를 하고 수익을 보면 되고, 그런 기회가 안 오면 투자를 안 하면 되는 거죠. 손해볼 건 없잖아요. 그냥 공부만 해놓으면 되니까. 네, 이렇게 해서 저는 2부죠. 2부. 두 번째 기회는 분양권 시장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비트코인이었고요. 비트코인하고 나중에 알트로 일부 갈아타긴 하는데 이건 그냥 복권같이 생각하려고요. 많이 벌면 좋고 못 벌면 그냥 어쩔 수 없는 거고. 두 번째는 서울 분양권 시장. 저는 이 시장이 아주 돈을 좀 잘 벌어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일단 가장 매력적인 거는 취등록세가 들지 않는 부동산이라는 거. 그래서 전매를 하고 탈출을 좀 잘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